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항구 찍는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항구 찍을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찍을 거야 나는. 없으면 나가겠습니다. 쿠키님 어서오세요. 없으면은 미련 없이 쿨하게 나갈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역시 나를 버리지 않았구나. 어? 날 버리지 않았어. 있어요.
미네랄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기서도 의미가 없잖아. 와, two gate야? 친구 자기 앞에 지어서 깜짝 놀랐겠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 매너 pylon 박는 거 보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근데 이거 역러시면 지겠는데? zealot 쌓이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시의 뜻을 받들어. 가시의 뜻을 받들어. 전투의 날 부른다.
좀비인데? 좀비야 좀비. 넌 probe가 없을 거라고.
Zealot 뛴 거 같은데 이거? 새거 새거. 리페어보다 좋은 배터리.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위치 모른다! 내 위치 이제 왔잖아. 막으면 이겨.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그리고 나 개많아. Probe 없잖아. 내가 이겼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Probe가 없잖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걸 이겨? 캐논 지금 막지 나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역시 날 버리지 않았구나. 이 친구 50원 없어요. 어? 50원 없어요. 나 이제 cannon two cannon에 이제 zealot까지 찍힌다고. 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와, 이거 새거 만들어서 오겠네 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나는 그냥 막는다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이거 경악할 거야 지금. Zealot 두 마리 더 뛰는데 난 이미 zealot이 나와 있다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게 말이 되냐고 할 거야. <laughs> 어? 자기 앞에 게이트가 말이 되냐 3인용에서. 근데 어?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24다리. 야, 근데 찍기 할 때는 운이 좀 좋다. 나 평소에 서치할 때는 서치운 진짜 안 좋은데. 나 끝장전 하는 거 보고 싶다고? 그러게 나도 하고 싶다. 근데 이게 몸이 안 따라줘서 문제지. 자, 게임 자주 할 때로 돌아가고 싶지 나도. 왜 이렇게 토스전만 만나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는 잘 모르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래, 폰까야 어서와라. 3분의 2 확률을 노립니다. 3분의 2 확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각이면은 쿨하게 나갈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진짜 살짝씩 살짝 봐야 돼, 살짝. 아, 재호형 어서오세요. 아, 프로리그요? 아, 가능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채널로 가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프로리그 한 판만 해볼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 위치는 찾았는데 빠르게 끝내고 가보자. 아직 그 멤버 모으는 중이죠, 여러분들. 아, 근데 이게 돈이 너무 늦게 모여. two search 해가지고 안 들켜도 솔직히 게이트 차이 많이 나서 막을만 하거든, 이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냥 허를 찌르는 겁니다, 이거는. 그리고 내가 one search가 되면 안 돼. 내가 서치가 되면 안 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돈이 너무 안 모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설마 이거 찾진 않겠지? 이걸 찾진 않겠지, 설마. 솔직히 자기 본진에 지을 거라 생각 잘 안 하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4인용에서 누가 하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좀 모아서 가볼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원래 한 마리 때 바로 뛰어야 되긴 하거든. 근데 정찰이 안 오는데? 약간 서프라이즈 느낌으로 모아볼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좀 있으면 dragoon 한 마리 뜨거든? 세 마리 때 갈까? 세 마리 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서프라이즈. 잠깐만. 어? Probe 왜 이렇게 세?
나도 배터리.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Dragoon 후속을 가둬야 돼. 새거 만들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넥서스 깨자 그냥. 내가 급할 필요가 없어. 니가 와. 새거. 맞는 거 새거 변신. 아, mana가 없다. 그냥 넥테로 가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Probe가 그러긴 너무 아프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그러지 딱딱하지 그지? 어? 모르면 이렇게 큰 코 다칠 수 있다고요.